네, 이제 3파트에서는 이제 이렇게 신화가 쭉 내려왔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인간의 건강과 관련된 신화는 어떤 게 있고 또 우리가 쓰는 단어 중에 일부 조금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화와 건강 이런 건데요. 대개 이제 의술의 신은 아폴론이죠. 아폴로. 아폴론. 로마로 가면 아폴로가 됩니다. 의술의 신이기도 하고 또 역병의 신이기도 해요. 뭐 이렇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전염병을 퍼뜨려가지고 죽이기도 합니다. 양쪽을 다 갖고 있어요. 태양의 신이기도 하죠. 그죠? 또 이성의 신이기도 하고 예언, 활, 음악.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통합하고 있는 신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의 모델로 보면 신체적인 면, 활은 신체적인 거죠. 그죠? 이성, 사이콜로지가 하는 거죠. 예언하는 건 소셜한 거죠. 그죠? 영적인 거. 저건 태양. 태양은 되게 신앙의 대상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인간을 전체적으로 다 다룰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신이 아폴로 신인 겁니다. 그래서 통합적인 신이에요. 그죠? 이게 이제 델포에 가면 델포에 아폴로 신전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기둥만 남아있는 요건 요게 이제 아폴로 신전. 과거에는 이제 굉장했겠죠. 그죠? 거기서 보면 이제 극장도 있고 신전에서 내려다 보면 디오니소스 극장도 있고 항상 같이 갑니다. 그죠? 거기서 이제 그 아폴로 아들이 아스클레피우스죠. 그죠? 아스클레피우스예요. 그럼 아폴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코로니스하고 사랑에 빠져가지고 코로니스가 바람이 나니까, 그죠? 누이 아르테미스를 시켜가지고 쏘아 죽이고 죽어가는 코로니스의 몸에서 꺼내가지고 자기 허벅지에 넣어서 키우다가 태어납니다. 그죠? 이게 아스클레피우스예요. 의술의 신이 되죠. 나중에 켄타우로스 현자인 카이론에게 보내가지고 의술을 배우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스클레피우스는 트라카라는 도시에서 의과대학도 하고 부속 병원도 세우고 이래서 이제 의술도 가르치고 환자를 직접 치료도 하고 합니다. 근데 너무 뛰어나가지고 죽은 자도 살렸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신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스클레피우스라는 사람은 실제로 실존했던 인물인데 너무 뛰어나서 신격화한 거예요. 아폴로 아들로, 그죠? 그래서 이제 너무 뛰어나서 사는 사람만 잘하면 되는데 죽은 자를 살려내게 된 겁니다. 여기서부터 신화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지하의 신이 자꾸 자기 백성을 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탄원을 한 거죠. 제우스한테, 그죠? 자꾸 저기 아스클레피우스가 내 백성을 자꾸 빼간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제우스가 들어보니까, 아, 죽고 살고 하는 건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돼야 되는데 죽은 사람 살리면 안 내려가지고 번개를 쳐서 아스클레피우스를 죽입니다.
죽이니까 이제 아스클레피우스 아버지 아폴론이 굉장히 이제 격노를 했죠. 왜 자기 아들이 좋은 일을 하는데 저렇게 억울하게 죽게 되니까 제우스에게는 못 달라들죠. 그죠? 그러니까 제우스에게 번개를 만들어준 키클로페스를 아폴론이 쏘아 죽이는 이런 신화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아스클레피우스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히포크라테스의 17대 선조예요. 선조입니다. 근데 이제 너무 뛰어나서 신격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아스클레피우스는 실제로 있을 때 의과대학도 세우고 다 하고 이랬던 겁니다. 그래서 아스클레피우스 신전을 지키던 신관이 흑빛 뱀을 길렀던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뱀이 아스클레피우스의 지팽이에 그려져 있는 이유가 히스토리가 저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스클레피우스 신전 내에 있는 아바톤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서 수면을 취하면은 거기서 기다리면은 꿈에 의신이 아스클레피우스가 나타나서 처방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처방을 따르면은 병이 치유가 되는 이런 이제 신화가 있는데 그 의신이 나타날 때까지 시간을 incubatio라고 그랬거든요. 잠복기인 거예요. 지금 요즘 얘기하는 잠복기가 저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 저기 아바톤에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꿈에 신이 나타날 때까지 시간을 incubatio라고 그랬거든요. Incubation, 잠복기라는 거죠. 지금 얘기하는 잠복기가 저기서 오리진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스클레피우스 후손들을 아스클레피아다이라고 그러는데 다 이제 추앙을 받는 인물이 됐죠. 그죠? 그래서 쭉 추앙을 받다가 BC 5세기까지는 아폴로니우스의 신을 하다가 5세기경부터는 아폴로 대신에 이제 아스클레피우스가 이어받아서 의신의 역할을 하게 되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존 인물이었고 실제로 이제 여러 가지 능력이 아주 좋았는데 나중에 이제 워낙 좋다 보니까 신격화가 된 그런 인물이 아스클레피우스입니다. 그 아스클레피우스의 딸이 있었는데 넷째 딸, 마지막 딸이 하이제이아예요. 막내딸이 건강의 여신이죠. 건강의 여신이 아스클레피우스의 네 번째 딸입니다. 그래서 hygiene, 위생이란 말이죠. 그죠? Hygienics, 위생학. Hygiene이란 말이 저기서 나오고 아스클레피우스의 막내딸이 건강의 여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그리스에 가면 이게 로마, 파르테논 신전이죠. 제가 갔을 때는 이제 막 수리 중에 있었는데, 저 파르테논 신전이 있고, 거기에서 바로 옆에 보면은, 이로다 아티쿠스라는 음악당이 있습니다. 음악당이에요. 음악도 하고. 요게 아스클레피우스 신전이에요. 아마 지금은 거의 다 됐을 것 같아요. 제가 갔다 온 지가 10년이 넘었으니까요. 저때 이제 아스클레피우스 신전을 다시 재건하고 있었습니다.
아스클레피우스 신전이에요. 그 옆이 디오니소스 극장입니다. 디오니소스 극장이에요. 디오니소스는 술의 신이잖아요. 근데 극장 이름을 디오니소스 극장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음악당, 그 다음에 그 아스클레피우스 신전, 디오니소스 극장, 음악, 술, 의술 함께 가는 거죠. 그래서 항상 세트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딴 데 가도 터키 서부 페르가몬 지역에 가면은 거기에 옛날에 아스클레피우스 신전이 어마어마한 규모로 있었던 거죠. 그죠? 그때 이제 고대 의료시설에서 의술의 신을 모시던 이런 데가 치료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던 그런 신전이죠. 아스클레피우스 신전인데 굉장히 규모가 어마어마했던 신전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스클레피우스부터 히포크라테스가 이제 쭉쭉 올라가죠. 조상들의 이름이 다 나오니까 실존 인물이었죠. 그죠? 16대, 17대 선조쯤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그 히포크라테스는 2세예요. 2세. 원래 그 조부가 1세입니다. 히포크라테스 1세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는 헤라클레이다스. 이 족보를 따지면은 헤라클레스하고 관계가 되는 집안이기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보면은 신화와 역사가 막 뒤섞여 있어요. 거기에서 히포크라테스 2세가 나죠. 근데 히포크라테스 2세가 워낙 유명하니까 꼭 2세라 그러지 않더라도 히포크라테스 그러면은 히포크라테스 2세죠. 그죠? 따로 2세라고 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정확한 족보는 조부가 1세고 히포크라테스가 우리가 알고 있는 히포크라테스가 2세고 그 밑에 3세, 4세, 5세, 6세 다 있습니다. 제자들이 선생님이 워낙 뛰어나니까 제자들이 자기 아들 이름을 5세, 6세, 7세 히포크라테스가 많아요. 한 7세, 8세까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냥 다 뭐 안 하고 그냥 히포크라테스다 그러더라도 2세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런 신화들이 언어에 관계되는 것들이 많은데 그 은하수를 밀키웨이라고 그러잖아요. 밀키웨이. 그런데 헤라클레스는 이제 이게 헤라의 그 질투를 엄청 받아가지고 힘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제우스가 헤라클레스를 신으로 만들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헤라가 자고 있는 동안에 헤라의 젖을 빨아먹으면은 신이 될 수가 있으니까 헤라의 젖을 빨도록 했습니다. 근데 그 힘이 워낙 세가지고 계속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죠? 헤라클레스가 헤라의 젖을 빨아가지고 계속 나오는 게 지금 은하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은하수가 영어로 밀키웨이예요. 헤라클레스가 헤라의 젖을 빨다가 그 젖이 계속 흘러나온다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저게 이제 신화가 우리가 쓰는 단어하고 관계된 겁니다. 그 다음 데메테르가 이게 이제 딸과 곡물의 여신이거든요. 이게 이제 로마로 가면 케레스가 됩니다. 케레스. 시리얼. 시리얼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하고 있는 곡물의 여신의 신 이름이 케레스였습니다. 시리얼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또 멘토라는 단어가 스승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스승이라는 뜻인데 일리아스 오디세우스가 이렇게 전쟁이 일어날 때 오디세우스가 전쟁을 이제 나가게 되죠. 나가는데 자기 아들이 2살 된 아들이 있었습니다. 텔레마쿠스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디세우스가 전쟁 끝나고 돌아온 게 20년이 지났잖아요. 10년 동안은 트로이 전쟁. 트로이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귀국길이 10년 동안 고생을 하면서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렇죠? 20년 만에 귀국을 하게 되는데 20년 후에 와보니까 자기 아들이 너무 잘 키워놓은 거예요. 그죠? 자기가 키운 것보다 훨씬 잘 키워놓은 거예요. 그 친구 이름이 멘터였습니다. 그래서 그 멘터가 고유명사가 보통명사가 된 거예요. 그죠? 보통명사 된 겁니다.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우스가 자기가 하는 일이 많은데 어디 좀 기록을 남겨야 되겠다 이래가지고는 므네모시네, 기억의 여신이거든요. 기억의 여신인데 실제로는 제우스 자기의 고모예요. 족보로 따지면은. 그 고모하고 뭐 8일, 9일 밤을 자고 나서 아이를 하나씩 낳아가지고 딸이 여덟이 나죠. 그죠? 그 딸들이 이제 무사입니다. 거기에 이제 뭐 서정시인도 있고 여러 가지 악기도 하고 다 하는 건데 그 무사이에서 뮤즈, 영어로는 뮤즈로 번역이 되거든요. 뮤직이라는 게 저기서 나오기도 하고 또 무사이들이 사는 집을 무사이온이라고 그래요. 무사이온. 그게 이제 뮤지엄이 된 거예요. 기억의 여신들의 딸들이 사는 집을 무사이온이라고 했거든요. 그게 뮤지엄 저기서 오리진 된 겁니다. 저것도 이제 신화에서 나온 얘기들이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현실과 역사하고 신화가 막 겹쳐진다는 게 이런 예를 볼 수가 있어요. 아테네 그 도시가 자기의 그 수호신을 누구로 할 것인가, 이게 이제 고민에 빠졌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아테나 여신하고 포세이돈이 출마를 한 거예요. 출마해서 아테네 여신은 자기를 수호신으로 시켜주면은 올리브 나무를 주겠다 이렇게 공약을 하고, 포세이돈은 자기가 바다의 신이니까 자기를 수호신으로 해주면은 말도 주고 또 분수대, 멋있는 분수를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근데 아테네 시민들이 보니까 뭐 분수대야 뭐 쓸데가 없잖아요. 그런데 올리브 나무를 준다는 아테나 여신을 수호신으로 한 겁니다. 지금 아테네가 된 거예요. 아테나 여신을 수호신으로 하는 도시니까 아테네가 된 겁니다. 그죠? 근데 아테나하고 포세이돈은 신격인 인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냐 하면 그런 비슷한 사건이 있었다는 거죠. 그죠? 그런 비슷한 일이 있었고 실제로 아테네로 삼았는데 그게 신격화돼가지고 아테네 여신과 포세이돈이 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역사와 신화 이런 게 이제 이렇게 막 겹쳐서 나타나는 이런 것들입니다. 아킬레우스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었죠. 그죠? 집어넣으면은 신이 되는데 그 부분을 자꾸 집어넣었기 때문에 신이 못 된. 이래가지고 지금 아킬레우스 그러면 아킬레스 tendon 치명적이라는 뜻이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오리진은 신화에서 온 것이다. 아킬레우스 그 신에서 온 것이다. 이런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행운의 여신도 포천인데 로마에서 행운의 여신이 포르투나입니다. 그죠? 거기서 온 것이고, 또 스틱스 강의 여신과 지혜의 여신이 나는 게 젤로스와 니케, 니체. 나이키 신발의 그 이름이 신화에서 온 거죠. 그죠? 승리의 여신이에요. 이게 이 신발만 신으면은 항상 이길 수 있다. 이런 걸 이제 깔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일상생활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관계가 있다. 이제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넥타. 지금 상품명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넥타는 원래는 신들이 마시는 음료수입니다. 넥이 죽음이거든요. 타르는, 넥이 극복한다고, 타르는 데스예요. 죽음을 극복한다는 뜻이죠. 그죠? 지금 이제 상품명으로 쓰고 있고, 암브로시아. 신들이 먹는 음식을 암브로시아라고 그러는데 불멸식이에요. 불멸의 술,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신화에서 지금까지 와가지고 상품명으로도 쓰고 하고 있는 이런 거니까, 신화가 과거가 아니라 지금까지도 상당히 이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성의 탐사선이 주노거든요. 주노인데 제우스의 부인 헤라가 로마로 가면 주노가 됩니다. 제우스가 주피터가 되죠. 그죠? 같은 신이죠. 이름만 다른 거예요. 헤라가 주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우스가 얼마나 바람둥이잖아요. 그죠? 바람둥이가 돼가지고 올림푸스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봐서 누가 자기가 이제 마음에 드는 여인이 있으면은 내려가서 이제 바람을 피워야 되는 거죠. 그때 이제 그 헤라가 못 보게 구름을, 안개를 쳐놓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죠? 안개를 쳐놓고 내려가서 바람을 피는데 또 헤라한테는 그런 구름이나 안개를 걷어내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걷어내고 체크를 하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죠? 이게 이제 구름이나 안개가 껴 있으면은 헤라가 아, 이거 뭐가 심상찮구나 하고는 구름이나 안개를 걷어내고 또 제우스가 바람 잡는 현장을 공격, 습격하고 하는 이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목성의 탐사선 이름을 그 이름을 따서 주노로 붙여놓은 겁니다. 목성에는 그 띠가 있잖아요. 그죠? 그 목성을 둘러싸고 있는, 그래서 그 띠를 잘 걷어내고 탐사를 잘 하라는 의미에서 주노라고 붙어 있습니다. 신화에서 나온 이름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뭐 과학 분야, 일상생활 이런 데서 신화가 지금 계속 이렇게 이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이게 이제 제우스 신전인데 파르테논 거기에서 내려다보면 저게 이제 제우스 신전이 저 기둥만 남아있는 규모가 아마 어마어마했던 것 같아요. 제우스 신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신화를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면 전부 다 말씀은 못 드렸지만 어쨌든 신화라고 하는 건 원신들로 하여금 인간으로 성장하게 해준 추진력이 될 수가 있었고, 그 신화 속에 인간 내부에 존재하는 어떤 원형들이 있다. 이렇게 실천시키는 이런 게 있고, 또 이제 그런 신화들은 민족 기원을 해주게, 민족의 정체성을 갖게 해주는 이런 기능을 있던, 스위스 같은 데서는 윌리엄 텔 신화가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또 단군 신화 같은 게 있잖아요. 그죠? 꼭 그리스 신화가 아니더라도 또 항상 이제 그런 영웅이란 존재를 통해 가지고, 영웅은 뭐죠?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롭게 태어나는 존재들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건 영웅 신화는 과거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계속 계속 반복되는 주제죠. 그죠? 그러니까 뛰어난 어떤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난관을 극복하지 않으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교훈이 되고, 지금 되고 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철학 이런 것들의 기본적인 뿌리, 어원 같은 게 신화에 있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신화라는 게 과거뿐 아니라 현재까지도 이어지는 이런 거고, 인간을 또 전체로 볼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방법을 가르쳐주는 그런 존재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신화는 과거가 아니라 현재고 또 미래고, 이런 면에서 이제 신화를 좀 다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신화를 얘기했고, 오늘은 기본적인 틀, 기본적인 구조 이런 걸 말씀드렸는데, 뭐 다음 시간에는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과 신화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한 말씀도 드리고, 그 다음에는 또 정신의학하고 정신의학에서 신화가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가 이런 것도 이제 한번 말씀드리고, 또 혹시 기회가 되면 예술, 특히 이제 음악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현재 음악에서 신화가 어떻게 이용이 되고 어떤 관련성을 갖는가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을 하나씩 이제 말씀을 드려볼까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